이제 샤인머스켓을, 포도 샤인머스켓을 이제 서서히 따기 시작합니다. 수확을 하기 시작합니다. 지금 보면은 이게 한 수정하고 난 뒤에 백이십 일 이상, 백이십오 일 정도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, 한 송이에 한 육백 그램, 칠백 그램 정도. 아주 건실합니다. 당도 높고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이제부터 수확을 서서히 시작하면은 추석 때까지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추석 때 돼서 가격이 좋으면은 그대로 나가고 아니면은 저장을 해야 됩니다. 이 샤인머스켓은 시들지 않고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지금 보면은 뭐 베트남, 동남아, 일본, 일본은 아니고 참 미안합니다. 동남아에 이 베트남 같은 곳에 많이 나갑니다. 대만 쪽에도 나가고. 지금 보면은 어, 김천포도, 상주포도, 영천포도 이제 의성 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어, 저희들은 상주와 각 경계선인 의성군입니다. 서서히 한 번씩 따가지고 나가면 지금 앞에 뭐 하우스 포도, 하우스 포도하고 온상 포도는 벌써 하면 다 나, 출하가 다 됐죠. 이거는 이제 노지 포도라고 하는 겁니다. 물가림하고 노지 포도입니다. 이쪽 한쪽 가에부터 따기 시작하는데 이거 정도는 한 칠백 그램 안 나가겠습니까? 그죠? 이 정도 같으면 아주 속이 굵고 좋습니다. 최대한 멋있는 겁니다. 망고 향도 나고 아주 좋아요.
그걸 따가지고 저 보내면 되잖아.
포도가 아주 좋습니다. 서서히 따기 시작합니다. 애기 다루듯이 다뤄야 됩니다.